천육백십육 년 청태종 누르하치가 만주지방의 여진족을 통일하고 국호를 후금이라 칭하였다. 그 후 삼 대 순치제 때 베이징으로 천도하기 전까지의 수도 심양. 그곳에 세워진 곳이 심양고궁이다. 고궁 앞 하마비. 이곳에서는 황제에 대한 예로 모두 말에서 내린 후 입궐해야 했다. 천육백삼십육 년 청나라가 십이만 대군을 끌고 와 우리 조선을 항복시킨 사건, 병자호란. 그때 볼모로 이곳까지 끌려온 우리의 세자들도 다른 나라 왕에게 신하로서의 예우를 지키기 위해 말에서 내렸을 것이다. 그러나 외세의 침략이었지만 실상 내부에서 일어난 분열로 국력이 나약해진 결과였다. 각자의 이익을 위한 정치 사상은 외세에겐 약자들의 쓸데없는 자존심일 뿐이었다. 훗날 조선으로 돌아온 효종의 북벌 의지도 내부에 의해 무너지고 말았다. 역사 속에서 보면 국가의 내부 분열은 결국 한 개인이나 한 집단의 욕심 때문이었다. 우리가 역사에서 아무것도 반성하지 못한다면 결국 또 다른 병자호란이 일어날지 모른다.